시편 91편 1절에서 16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오늘 시편 91편은 무명시입니다. 누가 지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시를 몸에 배었고 몸이 말씀이 육신이 되었고 이 말입니다. 몸이 배었고 이 말은 예수님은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 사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시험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91절 말씀은 어제 90절 말씀처럼 90편은 누구의 시입니까?
90장. 다윗. 아, 모세의 시.
네. 그러니까 유일한 모세의 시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를 또 즐겨 부르는데 오늘 말씀하고 거의 비슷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다는 게 뭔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뭔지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너 이야기를 하고 2절에는 나 이야기를 합니다. 너와 함께하는 이야기를 왜 나 이야기로 하느냐 하면 우리는 너 이야기로 하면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나 이야기를 하는데 우선 첫째, 너가 어떤 누군지, 너 이야기가 어떤 건지를 먼저 얘기를 하고 내 하나님이 누군지를 압니다. 우리가 성도가 서로
교통.
교통한다. 그러니까 하나가 된다 하는 말을 할 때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너가 하나님과 하나가 됐을 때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거지 일방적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선 너가 어떤 하나님인가, 너에 대한 하나님이 어떤 건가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해가 내가 어떤 하나님, 나에 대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하나님을 먼저 정의를 내리기를 1절에는 너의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너가 거주하는 지존자 하나님, 그 거주를 하는데 거주지가 숨어 있어요? 나타나요?
숨어 있어.
숨어 있어요. 안 보여줍니다. 안 보여주고 거주를 하는데 그래서 잘 몰라요. 어디 사람인지 전라도 사람인지 경상도 사람인지 모르는데 자세하게 알아보면 그게 은밀한 곳에 본적이 그 있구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여 이렇게 1절에서 말하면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이렇게 말할 때 은밀하면서 능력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전능자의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할 때 다시 말해서 활동지가 하나님이 활동지, 활동 장소입니다. 네가 막 뛰어다니는데 왜 그렇게 뛰어다니냐? 아버지 품 안에서 아버지에게서 노니까 그렇게 자유롭고 걱정 없고 당당하고 믿는 구석이 있고 그런 것을 볼 수 있는데 너가 그런 하나님을 모신 너에게 내가 오늘 노래한다.
네, 하나님을.
노래한다 할 때 이 예레미야를 읽다가 머릿속에 갑자기 시편으로 바꾸기가 쉽지가 않지만은 이 무명의 시 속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나의 하나님은 어떤지 2절에 읽어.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
이게 지금 시편 기자의 신앙 고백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인 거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피난처라고 말하는 나의 피난처요 이렇게 얘기할 때 이 뒤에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라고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립니다. 하나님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인데 이 말하다 보면 싸움이 일어나면은 니 죽고 내 살자 하고 이러면은 안 됩니다. 그건 하나님께 피하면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그 사람하고는 대화할 필요가 있는 거고 그게 오히려 싸움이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사건이고 그런 글을 말하고 있는 거죠. 들었다는
네.
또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노래를 시작하겠다.
의뢰.
그렇게 말하면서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노래가 되지. 딴 사람끼리는 아무리 이런 얘기 해봐야 그 허공치는 얘기고 부끄러운 얘기니까 3절부터는 우리가 믿는 자에게 통하는 노래입니다. 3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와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니.
우리가 무슨 새사냥꾼하고 뭔 관계가 있나 이러지만 똑같아요. 새나 사람이나 딱 올무에 걸리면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버지가 와서 탁 벗겨주고 능력을 발휘하면 그 올무에서 빠져나옵니다. 야, 저거 이제 죽었구나 이런데 딱 살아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걸리면서 안 죽은 사람은 전부 기독교인인가 이런데 믿음이죠. 믿음이라. 4절 읽어보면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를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니.
이게 사냥꾼이 올무를 안 놓고 활을 쏜다든가 총을 쏜다 할 때도 이 병아리를 날개 깃으로 딱 덮으면 병아리를 잡아가지 못합니다. 이 독수리가 날개 크게 이 깃을 덮어놓으면 큰 새인지 작은 새인지 모르기 때문에 못 덮칩니다. 근데 이 병아리가 밖으로 드러나는 순간 소리개가 그 멀리서 몇 킬로 밖에서 딱 보고 쫙 이렇게 낚아채는데, 그래서 그 독수리 눈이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딱 돌아오면 독수리 눈도 겁이 없어요. 딱 날개 깃으로 딱 갚으니까 겁이 없고 독수리 눈을 째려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안전하다 이 말이죠. 근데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대신하니 이런데 우리는 이게 하나님 닮아가지고 우리는 네 능력 있나 이러면 능력 없다 이러는데 그래도 그렇게 살아나는 방법이 뭐냐 이러면 오직 진실입니다. 진실이 이긴 무기고 진실로 이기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는 진실이 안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기는 방법이 진실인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은 했던 얘기 또 하고 이런데 힘이 없어요. 근데 진실이 있는 사람은 말 안 하고 있다 한마디 탁 내붙인데 사람들이 시선을 탁 집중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게 진실이죠. 말 많이 한다고 되는 게 그게 뭐 힘이 있고 방패를 가진 게 아닙니다. 이 방패와 손방패는 큰 방패는 화살을 막는 거고 손방패는 창을 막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패가 하나만 가지고 다 막을 수 없어요. 이 창을 막는 거는 튼튼해야 되고 이 화살을 막는 거는 방패가 커야 돼요. 그래서 그게 종류가 다 있는데 방패 하나만 가지고 가자 이러다가 낭패를 당합니다. 그래서 보따리 쌀 때는 확실하게 싸야지 이건 안 쓰겠지 이러고 놔두면 화살 날아오고 이거 안 쓰겠지 이러면 방패 창이 날아오고 이러기 때문에 다 가지고 된 게 무겁더라도 그래서 여행가들은 가방을 잘 챙기는 게 여행가입니다. 5절이요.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이때 당시에는 이 밤낮이 다 공포스럽습니다. 밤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요즘은 밤에 전기불이 켜니까 밤이 별로 공포스럽지 않은데 옛날에는 화장실도 못 갔어요. 그래가지고 누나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고 안에서 똥 누면서 누나 밖에 있나 이러고 뭐 소리 지르고 이래야 되지. 그게 밤에 그래 무서웠어요. 근데 이 낮에는 햇살이 화살하고 햇살하고 똑같이 살자를 쓰잖아요.
빨간 손가락.
날아오면서 꼽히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햇빛에 한 5분만 노출이 되면 수포가 생기면서 이렇게 살이 타들어가는데 이 유럽 쪽에는 날마다 흐려 있으니까 해만 나면 옷 벗고 옥상에 올라가 있고 바닷가가 있고 이런 거지만 낮에는 이렇게 이 화살이 사람을 공격하고 그런데 이게 지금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나를 괴롭히는 걸 원수로 생각하고 그 원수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오셔가지고 모든 원수 다 지켜줄게. 그리고 마지막 원수는 죽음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죽음까지도 우리를 이기시게 하시는 예수님 있잖아요. 6절 읽어볼까요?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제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코로나 때 탁 틀면 아침에 방송합니다. 어제 저녁에 몇 명 죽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밤에 전염병이 활개를 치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밝을 때 뭐가 닥쳐와요? 재앙이 닥쳐.
재앙.
그건 두렵지 않습니다. 낮에도 안 두렵고 밤에도 안 두렵고. 7절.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이 시편을 쓸 때는 적어도 기원전에 썼을 거니까 이 로마 시대에 전쟁하는 모습을 그리면서 앉아 있으면 전쟁 걱정이죠. 전쟁 나면 어떡하냐? 전쟁 나면 어떡하냐? 어떡하기는 전쟁하면 되죠. 죽으면 어떡하나? 죽으면 되죠. 그럼 문제거리가 없는데 이게 만사태평인 거예요.
죽음 천국 가지.
어떤 사람들은 너 죽여버린다 이러면 벌써 쓰러져 버립니다. 기절해버리고 막 얼굴이 새파래지고 이런데 이건 뭐 죽는다 해도 멀쩡하고 눈 멀뚱멀뚱하고 좋다 해도 똑같고 이러니까 이게 하나님 백성이 뭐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옛날에 전쟁할 때 왼쪽에서 막 쓰러지고 이러면 이제 죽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오른쪽에서 막 쓰러지면 죽을 준비해야 되죠. 근데 양쪽에서 다 쓰러져도 자기 앞에 와가지고 탁 멈춥니다. 막 쓰러지다가 자기 앞에 와서 탁 멈춰. 그 일본 지진 나는 거 이렇게 영화 같은 거 동영상 찍어놓은 거 보면 땅이 막 꺼지는데 자기 앞에서 땅이 딱 멈춰버려요. 안 꺼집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폼이 그렇습니다. 8절 읽어볼까요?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그런 장면을 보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본 사람은 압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다. 그걸 알지만 못 본 사람은 진짜 그럴까? 이러고 또 그렇다 하더라도 모릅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와서 보는 거하고 그냥 이 동영상 유튜브 보는 거하고는 다르죠. 네가 똑똑히 보리라 이런데 설마 보겠나 이런데 봅니다. 이스탄불을 볼 수 있겠나 이런데 봅니다. 가서 딱 보고 이스탄불이 뭐 그리 중요한데
콘스탄티노플.
콘스탄티노블이잖아요. 콘스탄티노블. 그게 뭐가 중요한데? 우리가 이 성경을 로마의 국교로 삼게 해주는 그 중요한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이 성이었던 거죠. 설마 하는 것은 불신입니다. 볼 수 있다. 그럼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응을 해주지 내가 갚아야지 이러고 내 할 일을 하다 보면 내가 말한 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다. 그 얘기만 하고 보응은 하나님이 해주도록 기다려야 됩니다. 오늘 9절에 아까 했는 얘기 다시 합니다. 읽어봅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니하고 내하고 대화가 되는 이유는 네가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라고 얘기하니까 나도 그렇게 얘기했고 니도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니도 거처로 하나님을 거처로 삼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 어떻게 되겠냐, 우리 인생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되겠냐. 10절을 읽어보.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우리는 하나님이 안 온다. 그래놓고 하나님을 안 믿고 사람 믿고 이러면 안 됩니다. 저 사람은 기독교인이니까 이 사람 믿자 이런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죠. 이런 사람도 보내주고 저런 사람도 보내주는데 다만 기독교인은 대화가 되잖아요. 묵상이 되잖아요. 나눔이 되잖아요. 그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너희들이 나 이름으로 둘만 모이면 내가 그거 함께 하겠다. 이럴 때 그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뭐 그 사람을 믿어가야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얘기하는데 이제 뒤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어떻게 도우냐? 그 11절 읽어봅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우리를 지키면 우리는 걱정 있어요, 없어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걸 가지고 예수님 천사들이
12절.
천사들이 와서 막 이렇게 도와줍니다. 금식할 때 도와줍니다. 12절은 이제 사탄 마귀들이 사용한 말이죠. 읽어봅니다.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라.
이거는 그냥 믿는 겁니다. 믿는 겁니다. 근데 이걸 못 믿게 사탄이 니 그럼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딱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예, 하나님 딱 얘기 갖다 대지만은 그 말씀을 평소에 묵상을 안 해놓은 그 어디 있는 말이더라? 시편에 있는 거 맞나? 이래 버리면 사탄이 니는 안 돼 이러면서 딱 그렇게 하는 거예요. 13절 읽어봅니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라.
이게 독사를 물려도 안 죽고 뭐 이런다 하면서 독을 마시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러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됩니다. 이게 믿으라는 뜻이지 뭐 독을 마시라는 뜻이 아닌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은 여기 이제 우리 가까이 왔습니다만은 사도 바울이 저기 로마로 가다가 그 섬에서 독사가 나와서 물잖아요.
하고서
그래가지고 안 죽으니까 사람들이 신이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독을 마셔도 안 죽는데 그럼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말할 때 뭐라고 말해야 돼요? 우리는 죽어야 산다. 죽어야 산다. 그러니까 사는 게 중요한 거지 독사에 물려가지고 뭐 숨 넘어가는 거 그거 지금 그 얘기 지금 나눈 게 아니다. 그거는 자꾸 물어보는 거는 불신이다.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강력하게 얘기하면 또 반발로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아주 서두에서 그래 얘기했어요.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 얘기해보자. 그러니까 둘이는 이게 짝짝꿍 맞아갑니다. 그런데 딴 사람이 볼 때는 미친 짓이죠. 그게 무슨 말이냐. 쟤들은 이상하다 이러면서 기독교로 안 들어오죠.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 부러워서 와야 되는데 안 옵니다. 어디를 가냐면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서 저녁마다 파티하는데 그거는 갑니다. 그거 안 가면 죽는 줄 알아요. 근데 예배 드리는 옵니다.
그걸 우리가 알고 성경을 읽어야지 엉뚱한 짓을 하면 안 됩니다. 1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14절부터 16절까지는 똑같은 얘기예요. 네가 나를 쳐다보면 내가 너를 쳐다보고, 네가 그 등을 돌리면 나는 너를 멀리하고 다시는 못 본 척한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수없이 얘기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적, 이건 지금 3인칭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3인칭. 1인칭 했다가 2인칭 했다가 3인칭 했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서 반발심이 큰 사람은 2인칭 하면 안 듣습니다. 그러나 또 귀가 얇은 사람은 1인칭 해야 말을 듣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시편을 쓰면서 날마다 읽어도 또 새롭고 새롭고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면 하나님이 내버려 둘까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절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름을 아는데 하나님이 나를 높여줄까요? 안 높일까요?
높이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어떤 하나님이다, 출애굽의 하나님이다, 출바벨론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하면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으로 대우해 주는 거죠.
주전자야.
15절 읽고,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간구하면 응답하시고 환난 당하면 도우시고, 반대로 환난이라는 것은 해를 당하는 걸 말합니다. 해를 당하면 함께 해를 당합니다. 하나님. 해를 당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러면 그래 내가 당할게 그렇게 하고 건집니다. 그리고 이기면 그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환난을 영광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남을 가해하는 가해자가 되면 하나님은 가버립니다. 니 그렇게 잘하면 니 알아서 해라. 내버려 둡니다. 가해자가 되시 하시기 바랍니다. 16절 마지막 절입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장수하게 한다 이랬는데 어제 모세는 장수를 그렇게 강조를 했어요. 그렇지만 120살 살았잖아요. 그리고 예수는 영원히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살아 계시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근데 또 장수도 얘기했지만 또 어제 뭘 얘기했어요? 만족. 오늘 얘기는 만족입니다. 만족 얘기인데 두려움이 없고, 만족한 사람은 두려움이 없고 은혜만 있고. 근데 좀 제가 좀 급하게 얘기해서 오해할까 봐 좀 두렵긴 하지만, 만족한 사람은 이 세상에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게 만족한 사람. 우리는 막 힘들어서 막 죽고 싶지만 사실은 그거나 그거나 비슷합니다. 술 취한 거나 성령 취한 거나 비슷하기 때문에 성령 취하는 얘기만 해줘야 되지, 똑같다 이러면서 술 먹는 사람하고 성령 취한 사람하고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되는데, 시간이 없고 짧고 이러다 보니까는 툭 내뱉는다는 게 성령 취한 거하고 술 취한 거 똑같다는 거나 말하는 거나 똑같이, 진짜로 만족한 사람은 이 세상에 뭐 미련이 없는 거죠. 그 뭐 다르게 뭐 좀 이렇게 더 이상 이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더 이제 가는 게, 그게 결국은 만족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구원을 어떻게 보여줍니까? 자기가 구원하는 거는 구원하는 날밖에 모르는데, 니 어떻게 구원받았나 이러면 나는 받았다 이러면서 어떻게 아냐 이러면 믿음으로 안다, 이렇게 우리가 묵상을 했잖아요. 여기서는 죽지 않게 해주는 게 구원을 보는 거예요. 지금 똑같은 나이에 죽어버렸으면, 나와 살았으면 나는 똑같은 죄를 짓고 똑같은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을 주신다 이 말은 죽지 않게 하신다. 죽는데도 죽어도 다시 살린다. 정말로 안 죽으면 못 살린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중심 말씀은 16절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셨다.
예, 그러니까 만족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하는 만족은 일시적인 거예요. 뭐 맛있는 거 먹고 아 배부르다, 이 만족하다, 이것은 일시적인 거고, 참 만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이건 내가 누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주는 것을 받는 겁니다. 그 받는 게 뭘까요? 오늘 문자는 아직 안 보냈습니다만 보면은 그렇게 돼 있죠. 이게 만족이 뭡니까? 어제 했잖아요. 어제 만족이 뭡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게 만족입니다. 만족한 사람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를 빼면 만족이 떨어집니다. 근데 기도를 하면 기뻐하고 감사하게 되는 거죠. 그게 참만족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문제 1번. 스스로 하는 만족은 가짜인가? 아, 나는 만족해. 뭐 아이도 많고 돈도 많고 건강도 있고 만족해. 이게 가짜예요. 그거는. 그거는 뭐 늘 불안하죠. 뭐 불안해요. 명예가 높아도 불안하고 건강해도 불안하고 다 불안해. 그건 가짜 만족이고, 참 만족은 어떤 걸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인가? 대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만족을 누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기쁨과 감사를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기도 빠뜨리지 않고 드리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쁨과 감사가 하나님께서 주신 만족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걸 아는 자는 꼭 기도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줄동나무.